자, 본문 5. 이 레슨 3의 제일 마지막 본문 파트 텍스트 5. When you feel like you don't fit in, 당신이 fit in, 어울리고 적당하고 적절하지 않다라고 느꼈을 때, 느낄 때라는 내용의 본문 텍스트. 조나단 리빙스톤 seagull. 자, 조나단 리빙스톤의 seagull은, 조나단 리빙스톤 seagull은 이렇게 되는 거지. 조나단 리빙스톤 seagull은 knows that 이하의 사실을 압니다. He is different from 접속사고 be different from은 무엇 무엇과는 다르다의 뜻이지, 그지? 자, others가 나왔으면 다른 녀석들, 다른 것들 이런 뜻이다, 그죠? 그래서 뒤에 나와는 the other seagulls라고 해서 정관사 the가 붙으면 나머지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정관사가 없으면 그냥 복수적인 개념이야. 뭐 남과 다른 녀석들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instead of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동명사 over food with the other 나머지 seagulls 갈매기들과 함께 뭐 먹이에 대하여서 싸우는 것 대신에 spend ing 구문이다, 그지? 이 조나단은 spend all his time 그의 시간을 learning about flying 똑같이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동명사다, 그죠? 뭐 나는 것에 대해서 그의 시간을 learning 배우는 데 씁니다 라는 구조로 되어 있어. Every day 매일마다 he practices new skills 그는 새로운 기술을 practice 연습을 합니다. By 전치사 다음에 계속해서 그 다음에 병렬 구조로 되는 거다. By rolling, spinning and diving high above the sea 에서 바다 위에서 rolling 구르고 회전하고 그리고 아주 높이 diving high 뭐함으로 인해서 하강하면서 높은 곳에서 하강하면서 새로운 기술들을 맙니다. practice 연습합니다. 그 다음에 during을 쓰는 것은 during one of his practices에서 그의 연습 기간 중에 한 번 이렇게 해서 그의 연습이라고 하는 보다도 구체적인 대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during을 썼고 조나단은 flies through his flock 그의 무리, flock은 무리거든. 무리를 가로질러서 flies 날아갑니다. 자, 무리를 통해서 날아가는데 날아가면서 이 조나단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He expects the others to praise his amazing ability라고 해서 the others 똑같이 나머지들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적어주는 거지. 이 전체 문장은 전부 다 5형식 문장의 구조로 되어져 있는 거다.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되어 있는 5형식 문장이지. 그는 나머지에 갈매기들이 그의 아주 사람을 놀라게 하는 능력을 칭찬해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데 칭찬은커녕 they 나머지 갈매기들이 him 조나단을 coldly 차갑게 쳐다보는데 as 왜냐하면 because they now consider him 그 나머지 갈매기들은 그를 조나단을 unfit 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장도 똑같이 문장의 구조가 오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누가 그 갈매기가 적절하지 않고 부적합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오케이, 그를 차갑게 쳐다봅니다. 뭐가 되기에 부적절하다고 느끼냐면 그 다음에 나오는 to be a part of the flock이라는 표현 자체는 무리의 일부가 되기에 부적절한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서 여기 나오는 to be라는 이 to 부정사는 앞부분에 나와 있는 unfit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부사적 용법으로 판단을 하면 됩니다. Jonathan tries his best to rejoin the flock. 그래서 그 나머지의 갈매기 무리들과 함께 rejoin 그 무리들에게 다시 재합류하려고 그는 최선을 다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he is no longer satisfied. 에서 no longer는 부정적인 개념이다. No longer 더 이상 satisfied 만족되어지지 못합니다. 근데 he는 조나단 시거를 가리키는데 그죠? Flying in formation, formation 대형이야. 대형 속에서 나는데 보다 더 만족스럽지 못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누가 나느냐 하면 he in 조나단 시걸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능동의 개념이라서 flying이라는 ing를 썼다라고 생각해도 되고 이거를 분사구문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서 원래 이런 형태의 분사구문이었는데 요 분사구문이 접속사 주어를 생략하고 flying만 남았다라고 봐도 아무런 상관이 없고 무방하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생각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해되겠지? 근데 나머지 seagulls입니다. 갈매기들과 함께 대형 속에서 나는데 더 이상 만족하지 못합니다. 똑같이 나머지가 되기 때문에 정관사 the가 붙는다. As는 왜냐하면 he knows 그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e knows 그는 뭐 여기서 뭐 접속사 정도가 생략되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뒤에 나와 있는 절 자체가 목적어로 사용되죠. How wonderful soaring above the clouds really feels에서 이 부분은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로 표현되어지는 간접 의문문의 구조로 되어져 있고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적인 표현인데 의문사 다음에 형용사나 아니면 부사가 나올 때 그 형용사나 부사가 how라는 의문사와 함께 혹은 what이라는 의문사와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나오는 wonderful이라는 단어가 형용사가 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부사가 맞는지를 우리가 좀 구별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뒷문장을 만들어 볼 때 구름 위로 솟아오르는 것이 정말로 멋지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feels라는 동사는 지각동사니까 지각동사 다음에 뒷부분에 무슨 품사가 와야 되냐면 형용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뒷부분에 wonderful이라는 형용사가 오는 것이지 뒤에 wonderfully라는 부사가 오면은 안 된다. 그렇게 되는 것이 적용된 문장이다. 알았지? 그리고 soaring이 문장에서 주어의 역할을 하는 동명사로 사용되어서 주어가 to부정사나 동명사로 사용되어질 때는 항상 술어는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feels로 쓴다. 이렇게 됩니다. If you have ever felt a little bit different, take a Jonathan Livingston Seagull's message to heart. 동사 feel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 Feel different, 다르게 느끼다. 만약에 당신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have ever felt 느낀 적이 있다면 무엇을 나타내는 거? 완료 시제의 경험적인 표현을 나타내는 겁니다. Take Jonathan Livingston Seagull's message. 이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의 메시지를 to heart, 가슴에 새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don't be afraid of 라고 해서 부정명령문이고 of가 전치사니까 똑같이 being이 오는 것이고 be different의 구조이기 때문에 different가 와야 되지 differently라는 표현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 Don't be afraid of being different. 다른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문장이야. There is no need to apologize for being the way you are. To 부정사 앞부분에 있는 명사 need를 꾸며주지. Apologize for. Apologize는 뒷부분에 전치사 for를 써서 무엇 무엇에 대해서 사과하다. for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가 돼서 being이 되는 거다. 그지? The way you are이라는 이 표현에 뭐가 숨어 있냐 하면 the way how로는 쓸 수 없기 때문에 how를 생략하고 당신이 존재하는 방식에 대하여서 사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모습에 대해서 사과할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하고 the way how는 쓸 수 없다. 그지? 그리고 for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로 적는 문장입니다. 이것은 what makes you special. 당신이 특별한 This is what makes you special. 이것이 당신이 특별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라고 해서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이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문장의 구조는 오형식의 구조로 되어져 있고 오형식의 구조일 때 뒷부분의 목적 보어가 항상 품사가 형용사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special이라는 단어를 적어줘야 되지 여기서 specially라는 표현으로 적으면 틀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라고 하니까 문장의 수가 단수기 때문에 makes라는 동사 s를 붙여준다.
Once you embrace what makes you different, learn as much as you can about it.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의 접속사, 당신이 동사 embrace는 껴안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에서 embrace라는 동사는 받아들이다, 껴안다, 받아들이다 거의 같은 맥락이지. What makes you different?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건 오형식 문장입니다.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고요. 당신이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것을 당신이 받아들이면 learn as much as you can about it. 그것에 대하여서 당신이 다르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을 일단 배우게 되어져 버리면 그것에 대하여서 오케이, 가능한 한 많은 것을 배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구문 자체가 as as 주어 can에 해당하는 구문은 원래 as as possible이라는 표현에서 as as 주어 can이라는 표현으로 문장에서 바꾸어 쓸 수도 있는 거니까 이 문장은 as as you can이라는 표현 자체를 as much as possible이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가 있고 문장을 표현을 할 때 요까지가 한 부분의 주어 동사로 표현되어진 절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에 동사가 아무리 살펴본다 하더라도 동사가 없으니까 동사가 있어야 되지, 그지? 그래서 이 learn이란 동사로 적어줘야 되지. 만약에 to learn이나 아니면 learning으로 적어줘 버리게 되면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안 보이잖아. 그러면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문 5의 마지막 문장. keep ing가 적용되어진 문장. keep ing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진 표현이고 keep perfecting, 완벽하게 하는 것을 계속해서 해라. 근데 keep perfecting that, 그러한 special skill, 특별한 기술을 완벽하게 하는 것을 계속해라. 근데 그런 특별한 기술은 문장 뒤에 나오는 표현 자체는 구조상 오형식이지. Makes you different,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그런 특별한 기술을 완벽하게 하는 것을 계속해서 하라라고 명령문으로 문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구로부터 다르게 하냐면 from the rest of the crowd. Crowd는 군중이다, 그죠? 무리다, 그죠? 무리, 군중의 나머지로부터 다른 모든 사람들로부터 당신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술을 계속해서 완벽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교과서 3과에 해당하는 본문 5의 마지막 내용까지 전부 다 여러분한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